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일차 배터리 3개짜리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키보드 좀, 키보드 뭐지 이거 마우스 안에 지우개 좀, 아우 씨, 마탱이 갔네. 지우개 좀 갈고요. 됐죠? 키보드면 어쩌리, 그지? 정신이 없네요. 자, 보겠습니다. 42번입니다. 왜 씨발 이거 왜 이래. 여기다 시작해볼까요? F0이 0인 3차 함수 fx가 있대요. Fx 3차 함수. Gx라는 녀석은 그냥 2차 함수야 정도라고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되셨죠? F2의 최대값, 최소값의 합을 구하지 않으련 이렇게 나와 있고, 문제는 f' 곱하기 g라는 녀석이 f' 곱하기 g라는 녀석이 x제곱에 x, x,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논아 가질 거야. 당연히 f' 2차고 g도 2차고 잘 논아 가지시면 되겠죠. 그래 놓고 나서 f 빼기 g가 증가한다라고 했으니까 f'이랑 g' 사이의 관계가 요렇게 돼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됐지? 근데 얘를 봤을 때 이렇게 보는 것도 좋지만 얘도 수반이 먼저 됐었어야 되지 않냐, 얘가. 왜냐면 제 미묘한 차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이걸 이제 암산으로 이렇게 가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f 빼기 g가 증가하니까 f' 빼기 g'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무엇을 할 수 있냐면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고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라는 사실을 먼저 밝혀놓고, 그래 놓고 요렇게 갈 수가 있겠죠. 근데 그게 또 이제 무슨 문제로 이제 이거를 만약에 먼저 캐치를 했다면 어떻게 될 거냐면, 내가 여기서 이제 야바위를 할 거잖아. F' G라는 녀석을 해서 야바위를 가져갈 거야. 뭐 예를 들어보면 x제곱 다음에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1 이렇게 가져갈 건데, 여기에 최고차항을 p라고 잡으면 여기에 최고차항이 p분의 1이 되겠죠. 됐죠? 그래야지 이제 양수니까 이렇게 잡아놓고 두 녀석을 곱한 게 얼마다? 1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조금 더 낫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래 놓고 나서는 이제 이 문제는 이제 소위 제가 방금도 좀 속어를 썼지만 야바위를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잘 보시면 되고요. F'이라는 녀석은 지금 상황에서 x제곱이죠.
G라는 녀석이 이거야. 그럼 마이너스 4하고 얼마? 1이라는 녀석을 근으로 가지니까 가운데 값이 얼마냐면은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는 어떤 직선함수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죽었다 깨어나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없죠. 그렇게 된다면 이 녀석이 이제 어찌됐건 간에 F'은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 F'이 G라는 녀석은 2차 함수인데 G'은 1차 함수니까 이런 식의 그림이 되는 게 베스트잖아. 그지? 그러면 야바위를 싹 돌렸을 때 적당한 수학적 직관력을 통해서 x, x 더하기 4. 그러니까 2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직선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떨어지는 거였잖아. 그지? 이거 맞니? 너네가 봤을 때 이 그림 맞나? 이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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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최대한 왼쪽으로 갔으면 좋겠고 얘가 최대한 오른쪽으로 오는 게 가장 베스트 아니겠어요? 그럼 얘가 왼쪽으로 가려면 얘가 두 개를 가져가는 게 가장 왼쪽으로 가는 거 아니겠냐? 됐지요? 그럼 나머지 거를 여기다가 줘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x 곱하기 x-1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그럼 이거를 바탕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여기가 얼마야? 0이죠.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4고요. 얘는 어디를 지날 거야? 2분의 1이라는 점을 지나게 될 거야. 됐지? 그럼 어떻게 되면 돼? 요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최대값, 최소값 찾으라고 하니까 결국에 무슨 문제겠어? 이렇게 접할 때랑 이렇게 접할 때 찾아달라는 얘기가 되겠죠, 친구들아. 요렇게 접할 때, 요렇게 접할 때를 찾아달라. 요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 해서 뭐 접하는 거 하나 놓고 뭐 차함수로 갈 건지 뭐 할 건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상반기 시즌 1 때는 막 제가 뭐 저는 이렇게 봅니다라는 걸 막 강조하고 싶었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나는 이렇게 본다. 근데 그게 뭐 특출 나진 않아도 그냥 조금 약간 이렇게도 볼 수 있구나. 근데 지금 수능 얼마 안 남았잖아. 지금 찍는 시점상 80 며칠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뭐 하면 돼? 그냥 얘들아, 내가 수업 시간마다 우리 친구들한테 항상 얘기하지만 곡선하고 직선이 나와서 접하면은 접선의 방정식이 최우선이긴 하지만 정말 특이 케이스로 2차하고 직선 나오면 그냥 무조건 판별식이 대장이다. 납득이 됐죠? 그럼 p 곱하기 x 곱하기 얼마? x 더하기 4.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될 거야? p분의 2 곱하기 x 마이너스 얼마? 2분의 1. 그래서 이 녀석의 뭐가? 판별식이 얼마다? 0이다. 아, 판별식이 뭐한다? 엄밀하게 따지면 0일 때를 보는 거고, 아니, 대충 보면은 0일 때를 보는 거고, 지금 얘가 붕 떠 있거나 접합니다. 요 상황을 봐달라라는 게 되겠죠. 납득이 됐죠? 이? 친구들, 우리 요거에 대한 계산은 여러분들한테 맡길게. 그래서 막 열심히 계산을 하면 2분의 1 p 다음에 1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죠. 납득이 됐죠? 이? 그렇게 됐을 때 내가 지금 찾는 게 뭐냐면 F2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라. 자, 보자. F'x라는 녀석이 px제곱 더하기 4px고요.
Fx라는 녀석이 3분의 p의 x세제곱 더하기 2px제곱 그리고 f0이 0이라고 했으니까 이걸로 끝 해가지고 계산하시면 답이 나오시게 되겠죠. 됐죠? 정답은 16입니다. 이 정도 계산 여러분들이 해줄 수 있지? 오케이, 넘어가자. 지우고 갈까요? 생각보다 쉬웠네요. 자, 43번입니다. 최고차의 계수가 1인 4차함수 fx가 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더라. 다음에 gx라는 녀석은 smooth하게 쓸 수 있겠다. 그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2h 마이너스 fx 곱하기 f x 더하기 2h f x 더하기 2h 더하기 얼마? Fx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요 앞에 있는 녀석은 뭐가 될 거야? f'0의 두 배를 때린 게 될 거야. 됐지? 문제는 얘야. 근데 얘는 뭘 기준으로 나누는 게 좋을까 여부를 보면 이제 얘가 있느냐 없느냐로 케이스를 나누면 되지 않을까? 만약에 fx가 0이면 이 녀석의 계산, 네모 박스의 계산 결과는 1이 될 거고 fx가 0이 아니야? 그럼 h값 대신에 0 대입하면 fx분의 fx 더하기 fx니까 얼마가 될 거야? 2가 되겠지 뭘. 됐어요? 따라서 gx라는 녀석이 fx가 0이면 2 곱하기 f'0, fx가 0이 아니면 4 곱하기 f'0가 될 거야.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g는 x는 0에서만 불연속이고 그다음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 gx는 g0 마이너스 16입니다. g0이 얼마야? 여기에 속하겠죠. 2 곱하기 얼마? f'0. 여기에 속하겠죠. 4 곱하기 f'0 마이너스 16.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됐지? 그럼 내가 지금 찾을 수 있는 거는 무엇을 찾을 수 있는 거니? f'0이 얼마라는 사실을 찾은 거냐 지금? 8이야 라는 사실을 찾은 거잖아. 그러면서 연속 불연속 조건에 의해서 f0은 0이고.
납득이 됐어요? 그런데 유일하대잖아. 불연속되는 지점이. 그런데 0에서 뚫고 지나가면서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나왔으면 좋겠대? 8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거잖냐? 지금 8이야? 마이너스 8이잖아. 가라마 이 병. 됐지? 그 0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 요렇게. 아니 근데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 4차 함수니까 이렇게 올라오지 않을까? 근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언젠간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뚫고 올 거야. 근데 그때는 뭐가 돼야 되냐면 연속이 돼야 돼. 왜? 얘를 위배하면 안 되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에서 0, 1 때는 2f'0가 돼야 되고, 납득이 됐죠? 잠깐만, 뭐 좀 잘못됐지? 예, f'(x지, x. 죄송합니다. 미안해. 혼자 신났어? 그래서 이게 x는 0에서 불연속이니까 f0이 0이 아니야, f0이 0이야 해가지고 요게 나온 거고, 여기를 만약에 p라고 잡으면 p가 아닐, p일 때는 요렇게, p가 아닐 때는 요렇게. 그러니까 f'(p가 0이 돼야 돼. 이거일 수밖에 없겠다. 그치? 삼중근 이런 식으로. 납득이 됐습니까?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정답이 나오게 될 거다. 됐죠? 아, 오케이. 자, 그래서 계산할 건데 내가 지금 아직 안 쓴 건 뭐냐면 이 녀석의 계산 결과가, 이 녀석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8이죠. 최고차의 계수 1이라고 했고, 우리 그 거리곱 쓸 수 있는 친구들은 그냥 이 녀석 길이의 몇 승? 3승에 마이너스 걸어버리면 되니까 요 값이 얼마다? 2다. 이렇게 판단해 주셔서 fx는 요렇게 잡는 게 가장 베스트. 근데 만약에 잘 모르면 fx는 x 곱하기 x-p의 세제곱에 f'0은 얼마? 마이너스 p의 세제곱 이렇게 해가지고 p가 얼마다? 2다. 이렇게 찾으셔도 되고요. 됐죠? 그래서 fx는 x 곱하기 x-2의 세제곱이고 g3은 얼마야? G3은 어딨니? 여기 어디 3이 있을 거니까 요거일 상황이죠? 따라서 g3은 4 곱하기 f'3이다. 됐지? 자, 나머지 계산 여러분들이 합시다. 됐죠? 자, 오늘 마지막 44번입니다. 그러니까 맥시멈 미니멈 함수의 가장 이제 일반적인 형태를 나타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녀석은 양수만 보존, 얘는 음수만 보존. 요렇게 이제 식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제가 아마 시즌 1 할 때도 아마 설명을 했고, 아마 지금 이제 뭐 여기저기 이제 뭐 제가 뭐 더프도 찍고 뭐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서도 아마 제가 몇 번을 언급했을 겁니다. 됐죠? gx라는 녀석은 이렇게 나와 있죠. 뭐 절대값 위치 바뀌었지만 큰 상관없죠. Hx는 x에서부터 x 플러스 1까지 절대값 ft 마이너스 ft dt. 그럼 얘는 이렇게 생각하자고. 얘는 양수만 보존하고 곱하기 2고 얘는 음수만 보존하고 곱하기 2에 뒤집어 깠어. 음수만 보존하고 뒤집어 깠어. 그러니까 뭐가 될 거야? 양수가 되겠죠. 무슨 상황인지 이해됐죠? 다음에 가번 조건을 보면 모든 정수 k에 대하여 gk, hk 얘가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됐죠? 다음에 g-3은 0이다. g-3은 0이다. g-3은 0이다. 다음에 g-1하고 h0하고 사이의 관계는 이렇다. 그런데 g-1하고 h0하고의 곱이 얼마다? 5분의 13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 됐지 얘들아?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강의실 대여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요 함수를 기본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붕 떠 있는 거, 그 다음에 접하는 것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접하는 걸 한번 해봐봐. 안 되는 게 금방 나오게 될 거야. 양수만 보존하고 곱하기 2라는 함수를 빨간 색깔로 표현을 해볼게. 그럼 이렇게 나갈 거거든. 어떻게? 요렇게. 근데 어차피 곱하기 2를 할 건데 지금 당장은 이게 나중에 계산을 할 거고 크다 0이다가 중요하니까 뭐 굳이 두 배를 띄우지 말자고 얘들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표현할게 그냥. 됐지? 이게 양수만 보존한 녀석에 곱하기 2 한 거라고 생각하자 얘들아. 됐지? 그 다음에 음수만 보존한 녀석에 곱하기 2를 하고 마이너스 1을 했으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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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요렇게 나가게 될 거야.
자, 일단 친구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근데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gk, hk가 0이야 라고 했거든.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를 k라고 잡으면 여기 어디에 k 플러스 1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gk는 0이죠. gk는 0인데 hk도 뭐야? 0이지? 아, hk는 뭐야? 어떤 양수값을 갖지. 근데 뭐 일단 요 상황이면 그렇게 크게 문제되는 것 같지는 않아. 그런데 예를 들어 말이야. 이렇게 만약에 k 플러스 1이 이쪽으로 되면 GK도 양수값을 갖고 HK 값도 양수값을 갖기 때문에 이런 식의 이벤트가 벌어지게 되면 GK 곱하기 HK가 0이 될 수가 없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k 플러스 1이라는 녀석이 어디 있어야 되냐면 여기 안쪽에 있던지, 근데 여기에 k 플러스 1이 있다라고 치면 여기에 k 플러스 2가 있으면 이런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계속 쪼아 나가다 보면 결론적으로 이 값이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친구들? 정수가 될 수밖에 없다. 마찬가지 결과에 의해서 얘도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정수가 될 수밖에 없다. 얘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정수가 될 수밖에 없다. 납득이 됐어요? 그러면 g-3이 0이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까지야. 다음에 g-1h0, g-1h0인데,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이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까지고, 마이너스 1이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1에서 0까지고, 0이라는 녀석은 0에서부터 1까지잖아. 됐지? 그러면 일단은 나는 g-1h0이라는 녀석 사이의 관계를 한번 보고 싶으면 여기를 한번 0이라고 잡아볼게. 납득이 됐습니까? 그래 놓고 나서 마이너스 1이 어디 있고 마이너스 1이 어디 있는지 1이 어디 있는지 여부만 잘 체크해보면 되지 않을까? 아, 그래요? 그런데 곱한 게 0이 아니야 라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도 g가 0이 되면 안 되고, 납득이 됐죠? 근데 당연히 여기 0이 있으면 빨간 색깔이 여기 어딘가 있으니까 크게 상관이 없겠지. H0도 0이 되면 안 돼. 근데 당연히 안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케이스를 좀 분류를 해볼 건데, 봐봐. 여기가 1이다. 여기가 1이다. 예를 들어서. 근데 만약에 여기가 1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렇게 되면 3차 함수의 관계상 이 녀석의 길이랑 이 녀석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의 면적이 같지. 그러면 g-1이라는 녀석은 이 부분의 면적이 될 거고 h0은 이 부분의 면적이 될 거니까 대소관계를 만족하지 않지. 됐지? 근데 이제 여기가 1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리고 여기 어디에 마이너스 1 정도가 있고 여기 어디에 마이너스 2가 있게 된다면 이 조건까지 완벽하게 만족하지. 됐지? 그러니까 그림이 어떤 식의 그림이 나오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돼서 그림이 조금 많이 많이 그러니? 그러니까 나는 이제 문은종이 여기가 있으니까 칸을 맞춰볼게. 여기가 0이야. 여기가 1이면 하나 둘 하나 둘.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야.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0까지의 면적과 이 녀석의 면적을 계산하면 당연히 얘가 조금 더 크지 않겠냐. 아, 이게 뭐 극대값을 갖는 포인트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근데 요 상황이면 얘도 만족하죠. 얘도 다 만족할 거죠. 만족할 거고요. 계산해보면. 다음에 계산의 결과 5분의 13이 나온다라는 것만 뭐 해버리면 되는 거야? 계산하면 되겠지, 얘들아. 됐지? 자, 한번 계산을 해볼 거야. 따라서 일단 첫 번째 g-1. G-1이라는 녀석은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1에서부터 0까지 p 곱하기 이제 2p가 되겠지. 두 배를 때린 거니까 이제부터는 계산할 땐 똑바로 해야지. X 곱하기 x-1에 x 플러스 2 dx 요렇게. 그래서 얘도 이제 뭐 계산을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그냥 계산은 여러분들한테 맡길게. 지금 정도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봤을 때 뭐 계산상에 많은 팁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그걸로 밀어붙일 건데 그거 아니면 그냥 계산하면 될 것 같아. 됐지? H빵은 integral 0부터 1까지 마이너스 2p의 x, x-1, x 플러스 2 dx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계산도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6분의 5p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야 돼. 김가람 너 이 새끼 먼저 풀어봤으니까 찍은 거 아니야가 아니라 이게 첫 번째 케이스였다고. 한 가지 확실한 건 0, 1, 여기가 마이너스 1은 안 돼. 넓이가 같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본 거야. 자, 일단 여기까지 친구들 이해가 됐니? 괜찮니? 근데 그래 놓고 나서 보니까 6분의 13p랑 6분의 5p는 월등히 얘가 크니까 주어진 조건 만족하잖아. 납득이 됐죠? 계산하자. 6분의 13p 곱하기 6분의 5p라는 녀석이 얼마가 될 거야? 5분의 13이 될 거야. 이렇게 친구들. 그러면 13, 13. 그러면 p제곱이 얼마가 돼? 25분의 36이 될 거니까 p값이 얼마다? 5분의 6이다. 이렇게 찾아내시면 답이 나오게 되겠죠, 친구들. 됐지? 그래서 이제 요 다음부터의 계산은 여러분들. 왜냐면 구하는 게 뭘 구하는 거냐면 F3이라는 녀석을 구하는 거잖아. 자, 일단 친구들 여기까지 뭔 상황인지 대충 납득이 됐습니까? 괜찮죠? F3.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계산은 생략 36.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죠.
됐지? 오케이. 그래서 이제 또 뭐 이런 질문하는 친구는 없겠지. 그래서 여기가 0이 아니라 여기가 1이면 이러면 안 돼. 여기가 정수고 여기가 0이니까 여기 무조건 1이 나와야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얘들아? 괜찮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케이스 분류 잘 해보면 정답이 나왔다. 됐죠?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저희가 8일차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됐죠? 자, 고생했습니다.